여기 불쌍한 전붕이가 있습니다. 이 불쌍한 전붕이는 육십삼 렙까지 평타만 쓸 수 있죠. 헐벗은 비은퇴 주술이가 주변을 초토화시킬 때도 우리 불쌍한 전붕이는 한 마리도 못 잡습니다. 오히려 스틸 당할까 두려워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전붕이의 인식은 어떨까요?
형님, 파티 좀 해주십시오, 형님. 선생님. 에이업. 선생님. 저기요. 선생님. 저기요. 아!
아무리 대가리를 박아도 대답해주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육십삼 미만 전붕이는 쥐굴의 박쥐 같은 존재입니다. 매우 인기가 있죠. 그렇다면 사람들은 전붕이를 왜 할까요? 네, 저도 왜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끌렸습니다. 그리고 후회했습니다. 하지만 전붕이는 존재 자체로 낭만이 있는 직업이죠. 이건 제가 키운 전붕이의 육성일지입니다. 이 육성일지를 보신 여러분도 꼭 매력이 있는 전붕이를 키워보시기
개소리고요. 하지 마십시오, 그냥.
우리 불쌍한 전붕이는 사실 태어날 때부터 전붕이는 아니었습니다. 바람의나라 클래식 오픈 당일에는 여러분과 같은 기대감과 설렘을 가지고 접속한 순수한 유저였죠.
아, 개재밌겠다. 음차차차, 음차차, 음차차, 음차차차.
<clears throat> 아무튼 태초의 전붕이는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보유한 유망주 그 자체였죠. 이거 보세요. 말도 잘하고 생긴 것도 상당히 늠름하죠? 다람쥐도 야무진 솜방망이로 잘 때립니다. 원래 서식지인 부여에 사람이 몰려 사냥이 힘들자 고구려로 서식지를 옮겨오는 지능적인 모습도 보입니다. 야, 상당히 똑똑하죠? 능지문제 아니라고. 현재 전붕이를 플레이하시거나 전붕이를 했던 백만 전붕이 유저분들도 이렇게 똑똑하실 겁니다. 이런 똑똑한 유망주였던 사람은 오렙이 되자마자 망각에 걸린 것 마냥 전사의 길로 들어서게 되는데요.
가지마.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야, 가지마. 거기 아니야.
전사의 심장을 가진 자들은 전사밖에 할 수 없는 구조입니다. 뭔 소리야? 아무튼 그렇게 저는 홀리듯 전붕이가 되었습니다.
아니야, 기억하지 마. 이름을 또렷이 기억하지 마. 도와주는 거 없어. 아니야, 아니야. 안 돼!
바람의나라 클래식 전붕이는 십팔 렙까지 사용하는 스킬이 전무했습니다. 아, 있었다. 동서남북 이동하는 비영사천문 정도? 그렇다면 여기서 다른 직업들의 스킬은 어떨까요? 우리 다재다능의 대명사 주술인은 화염주를 무려 육 대 배웁니다. 같은 스킬을 도사는 십삼 대, 도적은 십팔 대 배웁니다. 저거 배우면 사실상 게임 끝났죠. 솔플? 쌉 가능이죠. 광렙 아우토반이 열립니다. 자, 전사는 어떨까요? 십팔 렙 때 이중 공격을 배웁니다. 평타 강화 스킬입니다. 앞으로도 화염주 같은 개쩌는 스킬을 쓸 순 없습니다. 응, 스킬 없어서 개편해. 평타만 치면 돼. 하지만 저희는 개쩌는 근본대나이가 있죠. 육십삼 렙 때 배우는 근본대나잇 하나 보고 가는 겁니다. 그렇다면 전사가 육십삼 렙까지 좀 더 수월하게 살아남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맞습니다. 누군가의 고열을 빨아서 살아남, 누군가의 도움을 받는다면 굉장히 수월할 것입니다. 저는 전붕이의 헬 구간을 친구를 만들어 극복하고자 현재 가장 핫한 사냥터인 쥐굴로 당당히 입성하게 됩니다. 쥐굴에서 인맥 쌓으면 되잖아. 친구 만들면 되잖아. 여기 불쌍한 전붕이가 있습니다. 이 불쌍한 전붕이는 육십삼 렙까지 평타만 쓸 수 있죠. 헐벗은 비은퇴 주술이가 주변을 초토화시킬 때도 우리 불쌍한 전붕이는 한 마리도 못 잡습니다. 오히려 스틸 당할까 두려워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때의 전붕이들은 주술이들의 좋은 먹잇감인 것을 망각하고 있을 때죠. 이번엔 운이 좋았습니다. 사냥에 성공했습니다. 바람의나라 클래식은 막타를 친 사람에게 경험치가 들어오기 때문에 평타를 열심히 친 전사의 몹을 뺏는 것은 초반 강캐 주술이들의 도파민을 충분히 자극시킵니다. 뒤늦게 씨발 신공을 날려보지만 이미 사라진 주술입니다.
어, 어, 진짜 그만 괴롭혀라. 진짜 너무하네. 아니, 몹이 이렇게 많은데 왜 나만 졸졸 따라다니는 거야. 딴 것 좀 잡으세요, 진짜.
결국 고구려 평양성으로 사냥터를 옮긴 전붕이는 한 주술이에게 플러팅을 시도합니다.
형님, 파티 좀 해주십시오, 형님.
<laughs> 당차게 무시하시는데? 어디 갔어, 씨. 저분도 백 퍼센트 주술이야. 딱 저렇게 서 있는 사람들은 다 주술사더라고. 일단 대가리부터 숙이고 얘기를 걸어보자.
형님, 인사 받으십시오.
선생님. 대엽. 선생님. 저기요. 선생님. 저기요. 아!
지금 뭐 파티하면은 마을에서도 경험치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빨리 파티를 구해야 되는데 전붕이라 가지고 파티를 껴주질 않습니다. <laughs> 아이고, 평타가 <laughs> 너무 약해가지고, 야, 이거 참 큰일이다. 이거 진짜 완전 큰일입니다. 이거 육십삼까지 어떻게 키우죠? 이래가지고 <laughs> 분명히 오픈런 한 것 같은데 남들은 다 이십 렙, 십팔 렙 막 이런데 나는 육 렙이네. 아니 이게 한 마리 잡는데 뭐 한 삼십 초 걸리는 건가? 이십 초 정도 걸리나? 아니 아직도 못 잡았어. 갑자기 사냥을 멈추고 갑옷점으로 간 전붕이입니다. 플러팅 실패의 원인을 아이템이 없어서라고 생각하는 게 분명합니다. 태초부터 전붕이들은 다양한 능력자들이 있었습니다. 물론 지갑의 힘을 빌려야 할 때가 많았지만 현재 이 어린 전붕이는 자신의 상태에서 최선의 무장을 해보기로 합니다.
음, 이 정도면 괜찮지. 음.
한껏 치장 이후 자신감이 차오른 전붕이는 파티를 구하기 위해 다시 쥐굴로 왔습니다.
파티를 몰래 걸어보... 파티가 있으시네? 지금 경험치도 안 줄어드는데 나도 껴주시면 안 되나? 도망갈 수도 있으니까 천천히 접근하자. 내가 한 마리 잡을 때 저분은 반피를 깠다. 딱 지금이지. 지금 가서 말 걸어야 돼. 내 사냥 속도 맞거든 지금. 갑옷도 다른 사람들하고 색깔 다르고 몹도 빨리 잡고 바로 대가리까지 박아주면, 이거 봐. 바로 대가리 박으니까 대답을 해주시네. 거절하지 못하게 바로 한 번 더 박아. 그냥 머리 계속 박아. 이거 안 된다. 계속 박아. <laughs> 근데 이게 뭐 하는지 모르겠다.
고, 고독한 주술이 고열 좀 빨아볼까? <laughs> 됐어 됐어 됐어. 가서 숨어 이제. 아, 역시 주술사들은 똑똑하다. 그러니까 주술사 했겠지. 야, 남들은 다 짝이 있는데 나는 짝이 한 명도 없네. 참. 우리 불쌍한 전붕이는 결국 다람쥐나 잡기로.
어? 자기야 왔어? 밥 먹었나? 자기 근데 바람의나라 해봤나?